광명아크포레자이위브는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에 위치한 대단지 아파트로 2021년 4월에 준공되었습니다. 광명 제16구역 주택재개발 사업의 일환으로 두산위브와 GS자이가 공동 시공하였으며 총 2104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편리한 교통편과 5분 이내에 있는 우수학군 인프라까지 만족스러운 생활 인프라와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 녹지 공간까지 제공하는 아파트로 광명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는 아파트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1107동 저층에 있는 7억 2천 매매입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중문, 간접 조명으로 내부가 분위기 있고 관리가 정말 잘된 집입니다. 입주 가능한 매물이며 남동향 방향의 물건입니다. 방 3개, 욕실 1개로 2에서 4인 가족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광명아크포레자이위브는 쾌적한 주거환경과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갖춘 대단지 아파트로 가족 단위의 거주자에게 적합한 환경을 제공하는 단지입니다. 매물 관련 문의가 있으실 경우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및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